베드로는 예수님의 일제 수제자였어요. 근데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예수 성령을 만나고 권능을 받는 비결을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회개하고 첫째, 두 번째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은 뭐랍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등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이 캄캄한 밤에, 밤이 뭐 캄캄할 때는 아무것도 앞이 안 보이죠. 이때 어떻게 걸어갑니까? 근데 주님의 말씀을 먹으면 인생에서 이 지금 수없이 덫이 놓여지고 수없이 올무를 지르고 수없는 재앙이 막 닥쳐오는데 이것이 진짜 온다 안 온다가 이것을 내가 말씀을 깨달은 자는 이것이 보이기 시작한다 이거야. 보이기 시작한다 이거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뭐랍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날섭고 관절과 골수와 영과 혼을 쪼개고 내 속의 마음을 감찰하느니라. 이 말씀이 깨달은 사람에게는 이 말씀은 이러한 권능이 나온다 이거야. 생명이 나온다 이거야. 깨닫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것은 지식이고 더 깨닫지 않은 사람은 성경 보면 졸리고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이게. 더. 그리고 또 잘못 지식으로만 들어가면 뭐죠? 교만만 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성경을 알았다고. 교만만. 근데 요새 저기 보면 뭡니까? 요새 지금 들판에 가면 얼마나 옛날서부터 어른들 말했었죠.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우리가 말씀 안에 성령 안에 충만 충만 충만하면 뭐가 되죠? 고개를 벼가 확 숙이듯이 겸손해지고 온유해지고. 그래서 모세는 그토록 똑똑했던 사람이 하나님이 그 나라 백성을 출애굽시킬 당시에 민수기에서는 그렇게 그가 지면 위에서 가장 온유했더라. 제가 막 막 막 막 제 성격에는 막 그냥 불같이 막 일을 하고 싶어요. 근데 주님이 그냥 고개를 또 팍 눌러. <laughs> 너 가만히 있으라고. 예. 그리고 또 조금 저기 하면 또 다시 막 올라오면 또 탁 눌러. 왜? 내가 온전한 것처럼 너도 온전하라. 우리는 대충 하면 되지 않습니까? 누구는 별 수 있습니까? 저는 딴 사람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우리 마인드는 그렇잖아요. 하나님 안 그래요. 내가 온전한 것처럼 온전하라. 그래서 여러분에게나 저나 한순간에 하나님이 펴주는 카네기 홀이 있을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준비된 자는 하나님이 쓸 수가 없고, 솔직한 얘기로 또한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는 아무리 기회가 와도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무리 기회가 와도. 근데 준비된 사람은 한순간에 하나님은 막 놀랍게 당신의 뭐죠? 시간표, 카이로스.